안녕하세요. 지지 유튜브입니다.
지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신규 영웅 멜키르가 출시해서 뽑아보겠습니다. 무과금이기 때문에 열심히 쫄작해서 만 팔천 루비 모아놨습니다. 도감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다크나이츠의 멜키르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요렇게 나왔고요.
실험 개시.
약간 카르마 느낌이네요. 기본 공격 보시면 마법 역류라는 처음 보는 능력이 있습니다. 지속시간 동안 피격 시 최대 생명력의 십이 퍼센트 피해를 입히고 전이도 된다고 합니다. 처음 보는 거라 상당히 새롭네요. 어둠 강탈 스킬은 기절과 마법형 아군 보호막이 있습니다. 금지된 실험 스킬은 회복량 감소와 마법 역류가 있네요. 마지막으로 패시브는 한 번에 입는 피해가 최대 생명력의 사십 퍼센트가 넘을 수 없다고 합니다. 한 방에 죽는 일은 없겠네요. 적군 효과 저항 감소도 있습니다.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어둠을 바쳐.
어둠 강탈은 우주에서 싸우는 느낌이네요.
나의 숭고한 시 희생하라.
어, 금지된 실험은 약간 거프 갤럭시 임팩트 느낌으로 간지나는걸요. 바로 한번 뽑으러 가보죠. 전설 확정 팔십이 회 남았습니다.
행운을 빌어.
첫 뽑은 라쿤으로 망하고요. 피 같은 루비가 모을 때는 한참 걸리는데 쓰는 건 한순간이네요. 아무것도 안 나온 거 실화인가요? 와, 두 번 연속은 좀 아니지. 세 번 연속. 진짜 넷마블 욕먹고 싶냐. 자, 일단 전설 떴습니다. 멜키르인가요?
진리를 추구하는 자여, 내 숭고한 실험에 동참할 준비가 되었나? 내 실험체가 된.
영광을 내리마. 실험은 성공했다.
멜키르 뽑았습니다. 남은 루비는 남겨두도록 하고요. 멜키르 키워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실험 개시.